십육 년 만에 중랑구의 진보정당 구청장으로 이름을 올린 류경기 구청장. 민선 칠 기 첫 시작으로 노인복지관을 방문했는데요. 어르신을 모시는 마음으로 중랑의 사 년을 이끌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김동은 기자입니다.
앞치마를 두르고 두건을 쓴 모습이 어색할 법도 하지만 어르신 공경의 의지는 남다릅니다. 류경기 중랑구청장은 민선 칠 기 첫 행보를 노인복지관을 방문해 배식 봉사를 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.
아, 저 좀 잘 좀 봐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정성스레 준비한 음식을 한 분 한 분께 대접하며 당선 감사 인사도 빼놓지 않았습니다. 어르신의 손을 꼭 잡은 두 손에는 건강을 기원하는 마음과 앞으로 잘 섬기겠다는 의지도 함께 담겼습니다.
그래서 어르신들이 또 어렵게 사신 분들이 너무 많고 그러신데 에, 이분들과 그 꼭 함께하고 잘 모시겠다는 뜻으로 어, 우선 여기에 그 배식봉사를 먼저 나왔습니다. 어, 오늘 이 마음을 항상 그 간직하고 어, 우리 어르신들 잘 모시는 일에 좀 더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.
첫 출근일 먼저 지역 어르신들께 인사를 올린 류경기 구청장. 구민과 함께 새로운 중랑이라는 슬로건으로 힘찬 발걸음은 시작됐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은입니다.